안녕하세요, 럭철티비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피규어는 제일복권 악마를 품고 있는 자들 A상 카이도우입니다. 일본에서 오월 십오일에 발매된 제품입니다. 저는 핑거토이에서 이렇게 금고양이 제품을 낙찰받아서 이렇게 리뷰를 할 수 있게 됐는데요. 핑거토이 장터는 이렇게 제일복권 경품 피규어 이외에도 다양한 제품들이 나오니까 주말에 한번 구경 오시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아트박스를 한번 살펴볼게요. 마르코 때와 마찬가지로 이런 어둑어둑한 분위기고요. 굉장히 심플한 느낌이에요. 뒷면에는 후광이 비춰지고 있는 카이도우의 모습이 들어있고요. 이쪽 옆면에는 클로즈업된 카이도우의 모습이 들어있네요. 박스가 그렇게 크지 않아요. 그렇기 때문에 피규어도 그렇게 크지 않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고요. 카이도우가 굉장히 기대를 많이 받았던 피규어잖아요. 저도 상반기 기대작 일 위로 뽑기도 했는데요. 근데 막상 출시가 되고 나서 조금 크기가 작다는 이유 때문에 조금 실망하신 분들도 적지 않은 걸로 알고 있어요. 한번 오늘 언박싱을 해서 진짜 작은지 다른 퀄리티는 어떤지 좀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구성품을 보여드릴게요. 구성품은 카이도우의 본체와 이렇게 수염 두 개가 들어있습니다.
Two thousand years later.
카이도우의 수염 조립까지 마친 모습입니다. 카이도우가 용으로 변신해서 구름을 가르고 등장했을 때의 모습을 피규어화한 제품인데요. 확실히 원피스에서는 쉽게 볼 수 없는 비주얼인 것 같아요. 원피스 피규어 리뷰할 때 진짜 사람같이 생긴 그런 피규어들만 리뷰를 주로 했었는데 이런 괴수 리뷰는 진짜 처음 해보는 것 같네요. 그만큼 피규어로도 뭐 유니크한 매력이 있을 것 같고요. 근데 확실히 작다라는 비판은 피하기 힘들 것 같아요. 정확한 높이는 십구 센티미터입니다. 가로 길이도 약 이십 센티미터 정도라서 뭔가 거대한 카이도우의 피규어를 원하셨던 분들에게는 조금 만족스럽지 않을 수도 있을 것 같네요. 제일복권 풀포스 카이도우와 크기 비교를 한 모습입니다. 저는 요번에 악마를 품고 있는 자들 카이도우가 엄청 크게 나오길 바란 게 아니에요. 옆에 보시는 풀포스 카이도우와 높이 정도만 이렇게 맞춰주길 바랬거든요. 근데 보시는 것처럼 풀포스 카이도우보다 한참 작죠. 높이뿐만 아니라 볼륨감도 좀 떨어지는 느낌인데요.
참고로 두 피규어의 조형가는 똑같아요. 이와쿠라 씨가 조형한 피규어인데요. 그래서 크기를 어느 정도 맞춰주지 않을까 기대했는데 이렇게 차이가 나는 거는 조금 아쉬운 것 같네요. 확실히 요번 악마를 품고 있는 자들 카이도우는 풀포스 카이도우보다는 메가월콜 시리즈랑 같이 두는 게 더 잘 어울릴 것 같은 느낌이네요. 피오피 나미와 크기 비교를 한 모습입니다. 이렇게 보니까 진짜 악마를 품고 있는 자들 카이도우가 더 작게 느껴지는 것 같죠? 와노쿠니를 피오피로 모으시는 분들도 많을 것 같은데 요 정도 비율이라고 확인하시면 될 것 같아요. 지금은 거의 나미의 애완용 같은 느낌이죠. 아츠제로 루피와 크기 비교를 한 모습입니다. 제가 가지고 있는 루피 중에 제일 작은 사이즈의 루피가 아츠제로라서 이렇게 비교를 해봤는데요. 피규어 자체만을 놓고 보면은 괜찮은 사이즈이긴 한데 원작의 비율이랑은 잘 맞지가 않죠. 원작에서도 요 정도 체급 차이면은 진짜 루피가 싸워볼 만하지 않나 생각이 되네요. 작다라는 단점이 너무 부각됐으니까 지금부터는 장점을 찾아보도록 할게요. 카이도우를 조형한 이와쿠라가 두 가지 포인트를 짚어줬는데요. 첫 번째 포인트는 구불구불한 카이도우의 몸이에요. 보시는 것처럼 측면에서 보면 긴 카이도우의 몸을 크게 두 번 꼬아놨는데요. 아예 뒤에서 보면은 이렇게 소용돌이 치는 듯한 카이도우의 몸을 확실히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돌려봐도 뭔가 다른 원피스 피규어에서는 볼 수 없었던 조형적인 곡선미를 진짜 확실히 확인할 수 있는 것 같고요. 밑에 깔려있는 베이스와의 조화도 정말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 이와쿠라 조형가가 언급한 두 번째 포인트는 용의 비늘이에요. 보시는 것처럼 목에서부터 몸 전체에 비늘이 촘촘하게 들어있는데요. 진짜 정성이 많이 들어간 것 같아요. 비어있는 부분 없이 빼곡하게 비늘이 섬세하게 표현되어 있는데요. 그래서 진짜 실감나는 용의 피부 질감이 재현이 잘 된 것 같고요. 여기에 갈기라고 해야 되나요? 이런 몸을 따라서 있는 이런 검은 갈기가 곡선미를 좀 더 강조해주면서 용의 위엄까지 느낄 수 있게 해주는 것 같네요. 헤드를 살펴볼게요. 헤드에서도 조금 이슈가 있었거든요. 눈 도색이 불안한 제품이 종종 보이더라고요. 근데 다행히 제가 뽑은 카이도우는 시선 처리가 굉장히 자연스럽죠. 확실히 정면을 응시하고 있는 것 같고요. 그리고 이쪽 머리 위로 난 뿔도 굉장히 섬세하게 표현이 되어 있네요. 치열한 전투의 흔적이라고 해야 될까요? 이렇게 흠집이 나 있고 뭔가 달아있는 느낌이 실감나게 표현이 잘 된 것 같아요. 그리고 머리 뒤로 요 갈기도 굉장히 가닥가닥 표현이 섬세하게 되어 있고요. 입 안쪽도 조형이 섬세하게 잘 됐죠. 이빨도 하나하나 날카롭게 표현돼서 뭔가 용의 공격성을 드러내주는 것 같고요. 혀도 이렇게 입체적으로 조형이 되어 있어서 뭐 금방이라도 움직일 것 같은 느낌을 정말 잘 살린 것 같아요.
카이도우가 용으로 변신했을 때 보로브레스를 쏘잖아요. 그럼 보로브레스를 쏘기 직전의 모습을 표현한 것 같네요. 몸에서는 이 X자 흉터가 중요할 것 같아요. 오뎅이 도원 토츠카로 내놓은 흉터잖아요. 이 흉터를 도색뿐만 아니라 살짝 파놓았어요. 그래서 좀 더 실감나게 느껴지는 것 같고요. 상처 이외에도 이렇게 몸에 홈을 내서 뱀의 몸 같은, 그러니까 용의 몸 같은 이런 느낌을 내놓은 것도 굉장히 만족스럽네요. 그리고 카이도우 어깨에서 이 팔로 이어지는 문신도 꼼꼼하게 표현을 해놓았고요. 뒤쪽으로 오시면은 해골 문양까지 이렇게 꼼꼼하게 넣어져 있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근데 저는 이 황금색이 처음에 뭔가 했어요. 근데 원작을 찾아보니까 카이도우 팔에서 불타고 있는 불이더라고요. 도색 자체는 금색으로 하고 약간 붉은기도 돌고 해서 좀 고급스럽거든요. 근데 불을 요런 금색으로 표현한 거는 확실히 좀 호불호가 갈릴 것 같아요. 조형 자체는 확실히 불이 맞거든요. 근데 금색으로 도색해버리니까 뭔가 불이라는 느낌이 좀 덜 드는 것 같고요. 클리어 파츠였으면 가장 이상적이었을 것 같은데 아니라면 그냥 빨강색으로 해도 좋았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드네요. 그리고 인간 형태일 때 입었던 망토도 이렇게 재현이 되어 있죠. 작지만 이렇게 털코트의 질감이라고 해야 되나요? 이런 복슬복슬한 느낌도 잘 살아있고요. 그리고 어느 정도 이렇게 펄럭이는 느낌까지 잘 살려서 섬세하게 표현해 놓았네요. 지금까지 악마를 품고 있는 자들 카이도우를 살펴봤습니다. 작다라는 이유만으로 무시당할 피규어는 아니라고 생각해요. 악마를 품고 있는 자들 카이도우는 원작 속 악룡으로 변신한 카이도우의 모습을 훌륭하게 재현했다는 점에서 충분히 만족스러웠습니다. 또한 전투의 흔적을 느낄 수 있는 뿔과 한 땀 한 땀 표현한 용의 비늘에서는 섬세한 디테일도 느낄 수 있었습니다. 여기에 구불구불한 몸에서는 그간의 원피스 피규어에서는 볼 수 없었던 곡선미를 느낄 수 있어서 감상하는 재미도 쏠쏠했던 것 같네요. 당분간 용으로 변신한 카이도우는 피규어로 나올 예정이 없기 때문에 이런 유니크함만으로도 소장 가치는 충분하지 않을까 생각되네요. 오늘 리뷰는 여기까지입니다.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